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이야기 일백여든일곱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음밭의 준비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하여 그 뿌린 결과가 토지의 여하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경우에 씨 뿌리는 자와 씨는 동일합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주님께서는 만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생활 속에서 기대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다면 그 책임이 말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자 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자신을 변화시킬 수는 없지만은 선택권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으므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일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에 속한 청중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상태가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늘 사람을 세상 사물에 몰입시키는 마력을 깨트리시고 그들로 썩지 아니할 보화를 찾고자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키고자 노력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주의하고 등한해 하게 되는 것은 성령을 거역한 결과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좋은 씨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마음이 완고해지고 그것의 성장을 저해하는 악이 자라게 된 책임은 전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마음밭은 잘 기경되어야 합니다. 흙은 죄에 대한 깊은 회개를 통해서 잘게 잘게 부서져야 합니다. 유해한 사단의 잡초는 다 뽑혀버려야 합니다. 가시떨기에 덮였던 밭은 부지런한 노력에 의해서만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악한 성질도 예수의 이름과 힘에 의지하여 열심히 노력함으로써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선지를 통하여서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일을 이루고 싶어 하시며 우리에게 그와 협력하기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씨 뿌리는 자들은 그가 전하는 복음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하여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같은 동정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가까이 접촉해서 영생에 관한 중대한 문제에 그들의 관심을 일깨워 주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밟혀 굳어진 한결처럼 단단하여 겉보기에는 그들에게 구주를 소개하는 일이 전혀 허사처럼 보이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론으로 마음을 움직일 수 없고 변론으로 설복시킬 수 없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개인적인 봉사를 통하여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돌 같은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진리의 씨가 뿌리를 내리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시덤불의 기운이 막히지 않게 하고 흙이 얕아 말라 죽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하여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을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애가 그들의 생애가 되게 하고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들의 품성이 되게 해야, 해야 한다는 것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져야 할 짐이 있고 고쳐야 할 타고난 나쁜 본성이 있다는 것도 배워야 할 것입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자매님들이시여, 여러분들의 마음의 밭도 우리를 통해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의 밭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준비시킬 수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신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여 주님 오실 때 칭찬 듣는 은혜의 백성으로 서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